안녕하세요. 디어아리아입니다. 오늘은 가족을 위한 스킨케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스킨케어. 어린이의 피부는 성인보다 얇고 민감하므로 순한 성분의 보습제와 클렌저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해 화학 성분이 없는 저자극 제품을 선택하여 피부를 자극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한 청소년기에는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과도한 유분을 제거하고 수분을 공급하는 가벼운 제품을 사용하여 피부 트러블을 예방합니다. 청소년 피부 관리 팁! 하루에 한두 번 순한 세안제로 세안하고 과도한 오일이나 자극적인 스킨케어 제품은 피합니다. 여드름이 생겼을 경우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적절한 여드름 전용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성인을 위한 스킨케어. 성인의 피부는 건조해지기 쉽고 피부 노화와 색소 침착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맞는 스킨케어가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세안, 보습, 자외선 차단은 필수이며 여기에 주름 개선과 피부톤 개선을 위한 제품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 레티놀, 히알루론산 성분이 포함된 제품은 성인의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성인 피부 관리 팁! 매일 아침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저녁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크림이나 세럼을 사용하여 피부 회복을 돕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각질 제거 제품을 사용해 피부결을 매끄럽게 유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삼. 중장년층을 위한 스킨케어. 중장년층의 피부는 수분과 유분이 줄어들며 주름과 탄력 저하가 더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보습이 가장 중요한 단계이며 특히 탄력을 더해주는 콜라겐 성분이나 주름 개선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가 주름과 입가 주름이 쉽게 생길 수 있으므로 이 부위에 맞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중장년층 피부 관리 팁! 주름 개선 기능이 있는 크림과 아이크림을 매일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콜라겐과 엘라스틴 성분이 포함된 보습제를 통해 수분을 공급합니다. 필요시 마스크팩을 사용해 피부를 깊게 보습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사. 모든 연령대에 필요한 자외선 차단. 자외선 차단은 모든 연령대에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와 색소 침착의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아침마다 꼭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오. 가족 모두를 위한 스킨케어 습관. 가족 모두가 함께 스킨케어 습관을 기르는 것은 피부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가족이 함께 스킨케어를 실천함으로써 서로 피부 관리에 대한 관심을 갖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습니다. 디어아리아와 건강한 하루 되세요.